안녕하세요. 이름은 나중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첫 비우기를 해봤어요. 비우기 첫 번째 공간은 딸의 방입니다. 이번 비우기는 제가 강요한 게 아니라 딸애가 스스로 주도해서 비우는 거라 더 기분이 좋습니다. 딸애는 요즘 안 입는 옷 중에 깨끗한 옷을 중고거래 장터에 내놓고 팔리면 그 돈으로 지금 필요한 물건을 구입하더라고요. 중고거래가 어느 순간부터 우리 일상에 자리 잡은 건 여러모로 참 좋은 것 같아요. 딸이 비우는 물건들은 오래된 화장품부터 파우치, 문구류, 여러가지 가방, 타이즈, 커블체어 등 다양해요. 나중에는 낡은 옷들도 비워냈습니다. 요즘은 딸애가 방을 깨끗이 정리하려 노력하고 또 이렇게 불필요한 물건도 알아서 비워주니 고맙고 대견해요. 저도 가만히 있을 수 없죠. 저는 불필요한 옷가지들을 비우러 가볼게요. 남편에게도 필요한 게 없는지 내놔봐라 했더니 수명이 다한 프라이팬과 십이 년 동안 사용했던 컴퓨터 본체를 내놓았습니다. 그리고 당근 중고거래로 새로운 본체를 구입했어요. 가격은 사십오만 원 지출하였습니다. 낡은 양말들, 여름에 잠옷으로 입었던 동남아 상의, 옆이 섹시하게 트인 동남아 바지, 잠옷으로 입으려고 챙겨둔 딸애의 낡은 티셔츠, 점점 내려가는 수영복 반바지, 딸애의 요상한 상의, 딸이 중학교 때부터 입었던 바지, 찢어진 동남아 코끼리 바지, 어느새 작아진 추리닝 바지, 허리 사이즈가 작아 숨쉬기 힘든 바지들, 이번 치앙마이 여행에서 딸이 입었던 전통 의상. 이건 멀쩡해서 중고거래로 팔았어요. 제가 찾아서 비우는 걸 보더니 남편도 안 입는 걸 내놓습니다. 작아진 외투, 남편이 여름 잠옷으로 입던 동남아 반바지와 상의, 연두바지는 제가 입으려고 챙겼어요. 여행에서 구입한 옷들은 시원해서 여름 잠옷으로 좋은데 금방 낡아서 자주 바꿔줘야 해요. 딸보다 어린 학생이 추운 노점에서 팔고 있길래 구입했는데 역시 저에겐 이쁜 쓰레기네요. 이천이십사 년 첫 비우기는 이렇게 끝이 났어요. 불필요한 물건들을 모아놓고 보니 기분이 좋고 비운 만큼 공간에 여유가 생겨서 힐링이 됩니다.
물건들 중에 딸의 마블 파우치는 남편이 필통으로 쓴다고 챙겨갔어요. 들이 모두 낡았는데 다 버리면 쓸 게 없어서 일부만 버리기로 합니다. 순차적으로 교체가 필요해요. 수건을 한 겹짜리 광목천에 한번 도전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강요할 수는 없지만 저라도 수건 빨랫감을 줄이고 싶어서요. 최근에 겨울 상의 두 장을 구입했어요. 작년부터 이상하게 빨간색이 땡기더라고요. 스마트 스토어에서 마음에 드는 옷을 고른 후에 똑같은 옷이 중고거래 사이트에 있는지 찾아봤어요. 번개장터에서 일 회 착용한 옷을 반값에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역시 온라인에서 찾아본 후에 번개장터에서 구입한 폴라폴리스 상의예요. 이 옷은 새 상품 대비 삼분의 일 가격에 득템했어요. 십오 년째 입고 있는 노란 무스탕에 이너로 입으려고 구입했는데 색상 배색이 찰떡이에요. 마음에 드는 옷은 십 년이 지나도 계속 손이 가더라고요. 십오 년 된 이 무스탕은 이십 년이 지나도 계속 입을 것 같아요. 버리지 않기 위해 요즘은 옷을 구입할 때 신중히 고르고 마음에 쏙 드는 것만 구입합니다. 그리고 원하는 물건이 중고거래 사이트에 있는지 먼저 찾아보고 없으면 새 상품을 구입해요. 깨끗한 물건 몇몇은 팔거나 나눔하려고 따로 두었고 자루에 버리고 남은 물건들은 현우 수거함으로 가기 위해 대기 중이에요. 중고거래로 올리자마자 치앙마이 전통 의상이 팔렸어요. 늦은 밤이라 비대면으로 전달했습니다. 너무 마음에 드신다고 착용샷까지 보내주셔서 중고거래의 즐거움을 또 한 번 느꼈습니다. 안경은 도수 때문에 중고거래로 구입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런데 잘 찾아보면 저렴하면서도 이쁜 안경을 구입할 수 있더라고요. 평소 찾아 헤매던 그린색 안경테를 삼천 원에 구입했습니다. 사실 가격을 떠나서 제가 원하던 컬러라 더 만족스러웠어요. 저렴한 안경점은 대부분 이 층에 있더라고요. 요즘 모든 물가가 많이 올라서 더 절약하려고 노력 중이에요. 조금 궁상맞게 보일 수도 있지만 제가 가치를 높이 두는 곳을 제외하고는 절약하려고 노력해요. 광안리 바닷가에 새해 소망을 적는 부스가 생겼네요. 저희도 적어보려고 두 번이나 왔는데 카드가 없었습니다. 다음번에는 집에 있는 종이를 들고 올까 봐요. 다들 무슨 소원을 적었는지 살짝 구경해 볼까요?
부자 되게 해주세요. 키 백팔십오까지.
부자 되게 해달래. 이 욕심이 많아요.
<laughs> 어디 날씬하고 예뻐지면서 부자 되게 해주세요. <laughs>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큰 사람이 있더라. 돈 얘기가 많네요.
좋나 많이.
건강이 없나?
역시 돈, 부자 관련 소망들이 가장 많았어요. 올해는 구독자님 모두 돈 많이 버시고 행운이 함께 할 거예요. 항상 고맙습니다.